합격 통보를 하고 근로자가 근로계약서 사인하기 전에 채용을 취소해요. 근데 이거 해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법으로 이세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노동법 소송 두 번째 시간, 해고를 당했는데 억울해요. 부당해고 소송입니다. 여러분, 해고가 우리나라는 정말 어려워요. 부당해고 소송이 정말 적을 것 같죠? 근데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 많아진 해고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판교병이라고 불러요. 판교가 물론 지역 비하를 하는 게 아니라 판교 아이티 기업이 많잖아요. 이 아이티 기업이 많은 데서 되게 미국을 따라하는 것처럼 그냥 너, 너는 해고야, 방 빼, 이걸 그냥 바로 당일날 말로 통보하고 짐 싸라 그러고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부당해고 소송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에서 이십칠 조에 해고를 규정하고 있어요. 해고 정말 어렵습니다. 해고를 하기 전에는 해고를 하는 사유랑 언제까지 일을 해야 되는지, 언제부터 해고인지를 서면으로 통지를 해야 돼요. 문자나 카톡 안 됩니다. 이거는 해고한 거 아니에요. 무조건 서면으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삼십 일 전에 해고를 예고해줘야 돼요. 그래서 해고를 하더라도 삼십 일의 기간을 주든지, 아니면은 기간을 주기 싫으면은 이 삼십 일치 급여를 먼저 줘야 돼요. 돈으로 주든지 기간을 주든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임신을 해 있거나 아니면 출산한 지 얼마 안 된 여성은 절대 해고 못해요. 근로기준법상으로. 이런 해고가 되게 어려워요. 어려운데 뭐 예외가 있긴 있죠. 오 인 미만 사업장은 뭐 가장 큰 게 부당해고를 당하더라도 부당해고를 노동청에서 다툴 수가 없습니다. 아, 노동청에서 부당해고를 처리해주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해고를 하는 방법도 엄격한 것에서 조금은 완화가 돼요. 조금 더 쉽게 해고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오 인 미만 사업장까지 확대를 하다 보면은 오 인 미만 사업장 대부분이 영세 자영업자들인데 이분들이 뭐 알바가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해고를 쉽게 하지 못하면은 너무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삼 개월 수습기간 둔다면은 이 삼 개월 안에는 좀 더 간편하게 해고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외에 일반적인 기업에서 해고를 할 때는 너가 잘못했어, 징계로 해고를 한다 그러면 절차 엄격하게 다 지켜야 됩니다. 서면으로 너 징계한다라고 통보도 해줘야 되고요. 이러이러한 이유로 징계를 한다라고 알려도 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 근로자가 이 해고 사유에 대해서 다툴 수 있는 소명의 기회도 줘야 되고요. 그리고 해고에 이르는 정도의 잘못인지도 적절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잘못만 했다고 무조건 해고가 되는 것도 아니고 징계 절차도 지켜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통상해고라는 게 있어요. 통상해고는 이제 성과가 어려운 저성과자, 어, 성과가 잘 나지 않는 사람들을 그냥 해고하는 거예요. 너는 우리 회사에 이익이 안 되니까 해고를 하는 건데 이거는 정말 더 어렵죠. 판례가 제시하고 있는 기준이 있거든요. 저성과자를 해고를 할 때는 성과 상승의 기회를 제공해야 돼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 사람이 성과를 올릴 수 있는 직무 능력 향상 프로그램을 제공을 해야 되고요. 이 프로그램을 거쳤는데도 근로자의 성과가 올라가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 근로자가 내가 계속 이러한 성과 상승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어야 돼요. 그래야지 저성과자를 성과가 낮음을 이유로 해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에서는 이걸 보고서 아, 그럼 성과 상승을 기회를 주면 해고해도 되는구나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파, 이거 되게 엄격하잖아요. 판례는 이렇게 해고 못한다는 뜻이에요. 너 이거 얘 일 못한다고 해고하면 애초에 뽑지 말아야지, 일 못한다고 해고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인정된 판례 거의 없습니다. 근로자가 법정에 나와서 저는 여기서 별로 일하고 싶지 않고 노력하고 싶지 않은데요 라고 말하지 않는 이상 인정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리해고. 회사가 너무 어려워. 회사가 폐업 직전이에요. 그러면은 정리해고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조금 더 간편해요. 절차가 좀 더 완화되고, 회사가 근데 정말 어려워야 됩니다. 긴박한 경영상 필요가 있어야 돼요. 회사가 어려워야 되고, 그리고 이때도 절차는 지켜야 돼요. 서면으로 통지하고 지금 회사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이런 기준에 의해서 너를 해고하겠다. 근데 회사가 조금 더 괜찮아지면은 너를 우선적으로 채용을 하겠다 라고 고지도 해줘야 되고, 실제로 회사가 나아지잖아요. 그럼 실제로 우선 고용을 해야 돼요. 해고된 근로자가 원하면. 자, 그러면 제가 제일 상담 많이 받는 거, 권고사직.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권고사직은 해고가 아니에요. 그래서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권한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절대 사인하면 안 됩니다. 내가 나가려는 의지가 없으면. 여러분, 권고사직은 실업급여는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부당해고로 다툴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거는 해고가 아니에요. 근로자가 동의해서 한, 근로자가 원해서 한 사직이에요. 그래서 권고해고 아니잖아요. 권고사직이잖아요. 여기서 사인하고 와서 저 부당해고 당했어요 오면은 도와드릴 수가 없어. 사인을 했으니까. 저는 권고사직이 무슨 의미인지 몰랐어요. 이거 다툴 수도 있죠. 다툴 수 있는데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해고가 아닌 거 항상 명시를 하시, 하셔야 되고요. 사인을 할 때도 이 문구를 주의하셔야 돼요. 어, 일신상의 이유로 사직합니다 라는 거, 이거 권고사직이라고 해봤자 백날 주장해봤자 안 됩니다. 내가 썼잖아요. 내가 스스로 나간다고. 그리고 뭐 각서 이런 거 절대 서명하면 안 됩니다. 해고를 당할 때는 각서를 쓸, 써도 무효예요. 근데 권고사직은 해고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소, 회사에다 소송하지 않겠습니다 각서 쓰면 유효해요. 그래서 각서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권고사직은 애초에 받아들이지 않고 버티는 게 제일 중요해요. 권고사직을 당했는데 회사에서 자르고 싶어. 얘가 버텨. 그럼 뭐라도 줍니다. 어, 그러면 육 개월치 급여를 줄게, 나가줄래? 돈이라도 받고 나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회사 쪽에서 주의해야 될 거, 합격 통보를 하고 근로자가 근로계약서 사인하기 전에 채용을 취소해요. 근데 이거 해고입니다. 합격 통보를 하잖아요. 근로자한테 며칠부터 출근하세요, 아니면 우리 회사에 합격하셨습니다 통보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근로계약을 맺은 거예요. 말로라도. 내가 합격 통보했다는 것만 남아있으면 말로라도 근로계약을 맺은 거기 때문에 뭐 다음날 취소한다? 아니면 삼십 분 뒤에 취소한다? 이거 부당해고입니다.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 근데 뭐 최종 면접자가 되셨습니다 했는데 뭐 취소하는 거, 이건 면접의 기회만 준 거기 때문에 이건 부당해고가 아니죠. 당연히 근로계약이 아닌데. 근데 합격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순간 근로자가 된 거고요. 여기서는 채용 취소를 해도 부당해고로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어, 그럼 부당해고를 당했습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구제받을 수 있을까요? 자, 부당해고를 당하셨으면은 첫 번째로는 노동청에다가 구제명령을 신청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은 두 번째로 민사소송으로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요. 동시에 하셔도 돼요. 어, 노동청은 어떻게 진행되느냐? 노동청에서는 해고를 당한 날로부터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안에 노동청에다가 구제명령 신청을 하셔야 돼요. 삼 개월이 지나면 노동청에서 받아주지 않아요. 그러면은 여기 막 다퉈가지고 노동청에서 부당해고가 맞다 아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게 이제 지방노동위원회 명령이에요. 구제명령이 나오든 아니면 기각명령이 나오든. 그러면은 여기 이제 받아들일 수 없어. 회사든 근로자든 어 이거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러면은 지방노동위원회 결정을 받은 날로부터 십 일, 십 일 안에 재심을 신청할 수 있어요. 재심을 신청하면은 이제 제가 세종시에 있는 중앙노동위원회로 가거든요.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또 열심히 이렇게 싸워요. 싸워서 중앙노동위원회에서도 재심 결정이 나옵니다. 이건 부당해고다 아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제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러면은 십오 일, 십오 일이 중요해요. 십오 일 안에 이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결정을 가지고 행정소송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십오 일 안에 하셔야 돼요. 이게 일반적인 행정소송은 구십 일이거든요. 구십 일이나 육십 일인데 이거는 조금 달라서 주의하셔야 돼요. 십오 일 안에 행정소송을 제기하셔야 된다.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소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아니면 이제 노동청에다 하지 않고 바로 법원에다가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거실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의 기간은 정해진 건 없어요. 그럼 내가 천년만년 할 수 있느냐? 그럼 그건 아닙니다. 판례는 상당한 기간 안에만 청구하면 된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실무상으로는 요 상당한 기간이 한 삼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돼요. 근데 법원마다 사안마다 조금씩 다른데 한 삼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하면은 이건 제때 한 거다 라고 해서 소송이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의 해고가 부당해고인지 아닌지를 다투게 됩니다. 자, 그럼 부당해고가 인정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부당해고가 인정이 되면 여러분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요, 이 사람은 해고된 적이 없는 게 됩니다. 만약에 소송을 해가지고 일 년이 걸렸어요. 아니면 이 년이 걸렸어요. 근데 부당해고래. 이 사람은 해고당한 게 아니에요. 일 년, 이 년 동안 받을 수 있었던 급여를 다 줘야 됩니다. 어, 회사 쪽에서는 그리고 이게 액수가 상당해요. 급여가 좀 세신 분들은 뭐 상여금 이런 거 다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상여금, 명절수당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줘야 돼요. 그래서 일시불로. 그래가지고 상당히 액수가 많아지게 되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해고당하고 싸우고 있는 와중에 딴 데 취직을 해서 일을 했어요. 그만큼 급여는 또 빠집니다. 그건 빼고 계산해요. 어쨌든 일을 했으니까. 그리고 내가 해고당해가지고 어쨌든 부당해고지만 해고당해가지고 실업급여 받았잖아요. 그건 이제 토해내야 돼요. <laughs> 해고당한 적이 없으니까. 어, 실업급여도 받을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실업급여 받은 것도 다시 반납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해고당한 적이 없으니까 당연히 내가 퇴직금을 받았으면은 일 년, 이 년 싸웠으면 퇴직금 기간 추가되잖아요. 그거 포함해서 퇴직금 재산정해서 다시 받고요. 뭐 미리 받은 게 있으면은 먼저 받았던 거에서 이제 요만큼 더 받는다 이렇게 해서 되는 거고, 아니면은 그걸 받고 이제 복직을 해야 됩니다. 어, 복직을 할 수도 있는데 통상적으로는 이제 어쨌든 이렇게 소송까지 갔는데 다시 이 회사에서 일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복직 하루 하고 사표 내요. 그래서 퇴직금 다시 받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아니면 내가 이 회사가 너무 좋으면은, 아니면 좀 껄끄러워도 난 다닐 수 있어 라고 하면은 복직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가끔. 그래서 해고 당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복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복직하고 바로 그날 사표 낼 수도 있는 거고요. 이때는 이제 부당해고는 아니겠죠. 내가 사표 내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부당해고 소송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미국은 고용이 유연해요. 그래서 해고도 쉽고요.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미국하고는 많이 다르죠. 어, 미국은 부당해고가 거의 없을 거예요. 어, 미국은 언제든 사업자가 자유롭게 해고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로자도 해고당해도 재취직이 쉬운 문화고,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좀 문화적인 차이도 있고 법적인 차이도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해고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규직 정규직 하는 게 뭐 안정적인 직장을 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미국이랑은 좀 아예 기초적인 문화 자체가 달라서 그런 게 제일 큰 것 같아요.